안녕하세요. 인천 용현동 오피스텔입니다. 한 개동 십 층 삼십육 세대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테라스 한 개 구조입니다. 수인 분당선 숭의역 도보 오 분 거리이며 공원역 주변으로 상가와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. 깔끔한 인테리어로 우물형 천장으로 개방감이 좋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이중 페어창으로 채광이 좋고 환기하기에도 좋습니다. 핀 조명이 있어 분위기 있는 거실입니다. 깔끔한 인테리어의 주방과 넉넉한 크기의 방들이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
그런 마음으로 세상 모든 걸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해. 함께할 너와 나의 겨울은 햇살보다.